오늘의 영상 출발합시다.
안녕하세요, 지니원입니다. 오늘은 브레인로트 훔치기가 업데이트를 하면서 환생 십 단계에서 십일 단계까지 생긴 거 다 알고 계시죠? 재료는 뭐가 필요한지 일 단계부터 십일 단계 아이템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잠시 공습에 왔습니다. 자, 공습이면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뺏으려고 하는 자와 그걸 지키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시는 주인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공습에서는 어, 좋은 등급의 밈을 가지고 가는 걸 아주 비추하죠. 친구한테 맡기거나 아니면 부계를 만들어서 부계한테 잠시 보관을 해놓고 공습에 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안 그러면 다 털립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자, 지금 보면 저렇게 이 층 집도 있죠. 이 층 집은 환생 몇 단계에서 만들 수 있는지. 자, 지금부터 환생 일 단계부터 십일 단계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상점에 오시면 기본 세 개를 팔고 있고요. 나머지 아이템들을 사시려면 환생 단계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돈을 모으시고 그리고 재료도 모으시고 환생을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등급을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흔한 등급, 희귀한 등급, 에픽 등급과 전설 등급, 그리고 신화 등급과 브레인로트 갓 등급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새로 나온 밈들도 보이고요. 지금 이렇게 또 시크릿 등급까지 한번 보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단계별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환생 일 단계에 필요한 현금은 백만 달러입니다. 그리고 어, 지금 밈들은 트리피어와 통통사우르가 필요합니다. 자, 이게 환생 일 단계를 하고 나면 아이언 슬램과 중력 코인, 벌 발사기를 살 수 있습니다. 잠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보시면 트리피 트로피와 퉁퉁사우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돈도 충분히 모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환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환생을 하게 되면 이 모든 밈들과 돈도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같이 있는 밈들은 다 옮겨 놓으시, 놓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다 옮겨 놓으시고 환생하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환생 이 단계를 잠시 보면 삼백만 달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밈은 붕괴카 암바블라와 붕괴카 페타팜이 필요합니다. 발음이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이 단계를 하고 나면 골드슬램과 코일 콤보 분노 테이블을 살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부르르 부르르 페타팜과 그리고 보네카 암발라브를 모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돈도 충분히 모았죠. 이제 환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환생 이 단계까지 하고 나면 지금 계단 보이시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생겼고 이 층 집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환생 삼 단계를 보시면 필요한 돈은 천이백오십만 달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트롤리메로와 침팬지 바나나가 필요하고 그리고 다이아몬드 슬랩과 그릴후크 테즈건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돈도 다 모았고 트롤리메로와 침팬지 바나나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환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환생 사 단계를 보겠습니다. 자, 삼천오백만 달러가 필요하고요. 셰프 크라브와 글로브가 필요합니다. 자, 환생 사 단계를 하고 나면 에메랄드 때리기와 투명망토 부기폭탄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돈과 재료들을 다 모았고 이제 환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환생 오 단계를 보겠습니다. 환생 오 단계는 일억 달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와 오랑기니가 필요합니다. 저 환생 오 단계를 하고 나면 루비박스와 메두사의 머리를 살 수 있습니다. 메두사의 머리는 공습에서 보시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죠. 저거 돌로 변신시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보시면 재료를 다 모았고요. 돈도 다 모았고 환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밈들은 다 옮겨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환생 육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삼억 오천만 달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봄바로니로 크로코딜로가 필요합니다. 자, 환생 육 단계를 하고 나면 암호물질 강타와 웹슬링거를 살 수 있습니다. 자, 웹슬링거 같은 경우에도 공습을 가시면 자주 볼 수 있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걸 끌고 이리로 저리로 썰매를 태우듯이 밟고 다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육 단계와 칠 단계 재료가 나란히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돈도 충분히 모았고 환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환생 칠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십억 달러가 필요하고요. 아까 보았죠? 봄봄비니 쿠시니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칠 단계를 하고 나면 화염강타, 양자 클로너, 포탑을 살 수 있습니다. 양자 클로너와 포탑은 아주 중요한 아이템이죠, 여러분. 양자 클로너는 자신을 복제하기 때문에 적 안, 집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포탑은 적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걸 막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포탄을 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주 중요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집 안에 봄봄비니 쿠시니가 얌전히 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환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환생 팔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억 달러가 필요하고요. 코코판토 엘레판토가 필요합니다. 자, 환생 팔 단계를 하고 나면 대강타 슬랩을 살 수 있고 레인보우 웨스카를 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재료와 돈을 모았고 환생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환생 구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오십억 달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라파가 필요하고요. 자, 이렇게 구 단계까지 하시면 레이즈 망토와 갤럭시 타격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생 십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생 십 단계는 이천오백억 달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티달러가 필요하고요. 자, 환생 십 단계를 하고 나면 오장토 때리기와 신체 교체 포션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구 단계에서 십 단계로 넘어갈 때 이천오백억이 필요합니다. 자, 이때는 업데이트 전입니다, 여러분. 업데이트 전이라서 십 단계가 최고, 어, 높은 단계였는데 지금 이천오백억이 참 모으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전날에 언노님께서 저 무지개 레인보우 시크릿을 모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잠시 빌렸습니다. 언노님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업그레이드 되면서 새로 생긴 환생 십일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생 십일 단계는 아니 십 단계 이천오백억에서 갑자기 일조의 돈을 달라고 합니다. 와, 이거 정말 어, 실화입니까? 맨 처음에 이게 실화냐? 어, 와, 장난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천오백억도 겨우 모아서 환생을 했는데 이제는 일조의 돈을 달라고 하니까 와, 높은 등급의 밈들이 없으면 정말 돈 모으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 환생 십일 단계를 하고 나면 어, 스플래터 타격과 펜트볼 총을 살 수 있으면 오딘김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환생 일 단계부터 십일 단계까지 알아봤습니다. 지금부터 상점에 있는 아이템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지금 상점에는 야구 배트부터 갤럭시 슬랩, 글리치 슬랩, 그리고 이번에 십일 단계가 되면서 새로 생긴 스플래터 슬랩과 페인트볼 총까지 다양하게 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 것, 사용하는 것은 슬랩이죠, 여러분. 자, 단계가 올라가면 갈수록 적에게 입히는 데미지가 아주 강하기 때문에 높은 단계에서 이 슬랩을 사시면 적을 아주 멀리까지 강력하게 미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가장 많이 사는 것은 투배망토죠, 여러분. 이 투배망토를 보면 안 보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두사의 머리도 일시적으로 상대방을 얼리기 때문에 메두사의 머리도 가장 많이 쓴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센트리 같은 경우에는 집을 지키기 위해서는 필수로 사야 되는, 어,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침입자가, 어, 생겼을 때는 이 센트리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포탈을 날리기 때문에 이 센트리는 꼭 필수로 사셔야 합니다. 그리고 페인트볼 총 같은 경우에는 아주 멀리서도 공격을 하기 때문에, 어, 원거리 공격과 그리고 방어에 아주 좋은 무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트리님께서 저를 위해 이렇게 고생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 트리님께 이렇게 때리는 게 마음 아프지만 감사합니다, 트리님. 자, 이렇게 보시면 기본으로 주는 야구 방망이가 있습니다. 자, 맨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야구 방망이로 자신을 방어하고 방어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양자 클론가 있습니다. 양자 클론은 자신을 복제하고 또 이 도구를 사용해서 적의 집 안으로 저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기본 일 단계 환생을 하면 박수, 네, 저걸로 또 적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벌 발사기입니다. 자, 상대방을 공격하고 또 벌이 날아가서 또 공격합니다. 자, 고드 슬랩을 보고 있으며 기본보다는 조금 더 멀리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노 테이블도 보고 계십니다. 자, 분노 테이블을 사용하면 아주 우악스러운 고함 소리와 함께 적이 뒤로 밀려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다이아몬드 때리기도 보고 계시고요. 자, 그리포프 같은 경우에는 아주 빠른 속도로 맵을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태저건입니다. 자, 전기로 충격을 가해서 적을 기절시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에메랄드 때리기입니다. 자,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적이 아주 멀리까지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투배망토도 보고 계시고요. 자, 투배망토 경우에는 아주 빠른 속도로 맵을 이동하면서 다닐 수 있습니다. 자, 화염강타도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부기폭탄이라고 이거 던지면은 적이 저렇게 아주 우스꽝스러운 춤을 추고 있습니다. 디스코 춤을 춥니다. 자, 그리고 루비 각수. 자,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아주 멀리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메두사의 머리입니다. 적을 별로 변신시킵니다. 그리고 아마무치 강타도 보고 계시고요. 멀리 날아가죠. 자, 웹 슬링거입니다. 저렇게 적을 끌고 다니면서 이리 저리 왔다리 갔다리 아주 짜증나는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자, 화염강타도 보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함정입니다. 자, 이걸 밟게 되면 적을 얼리면서 자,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오 초 동안. 자, 포탑입니다. 자, 집 안에 저렇게 설치를 하면 적이 움직일 때마다 포탈, 포탄을 발사합니다. 자, 이렇게 기지 앞에, 집 앞에 설치를 하면 또 방어를 열심히 아주 아주 집을 잘 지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레인보우 레이스칼이 한 대 맞으면 아주 멀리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저 망토고요. 생체 교체 포승 같은 경우에도 멀리 있는 적과 저의 위치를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이게 대박인데 여러분, 환생 십일 단계에 페인트볼 총을 이렇게 살 수 있는데 아주 멀리서 저렇게 지금 총알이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저렇게 적을 맞춥니다 여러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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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입니다 여러분. 잘 사용하면 아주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지붕에 올라가서 적을 향해서 멀리 있는 적을 향해서 저렇게 지금 총을 발사하고 있는데 어 지금 보세요 여러분. 어 맞추는 거 보이시죠? 대박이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지금 멀리 있는 적을 만약에 친구와 공습에서 같이 하시면 지금 친구를 갖다가 엄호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또 제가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화면에 지금 페인트가 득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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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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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 오늘은 이렇게 환생 일 단계부터 십일 단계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길 바라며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